안녕하세요, 아트민입니다. 앞에 영상에서 제가 배터리 에이에스 할 때 리퍼 제품 말고 새 제품으로 좀 바꾸면 좋겠다 그런 영상 올린 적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 번 더 얘기하려고요. 제가 그 이 테슬라를 타보면서 이게 느낀 점, 일 년 넘게 타면서 느낀 점, 그러니까 느낀 점이라기보다 제일 좋았던 부분이 그 뭐 유지비 작게 들어가고 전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유지비 작게 들어가고가 사실은 제일 큰 메리트였어요. 내연기관차보다 우리나라 상황에서는 도로비도 할인해주고, 예, 주차비도 할인해주고, 물론 공용 주차장이지만 어쨌든 그렇고 전기값이 싸서 차를 뭐 이게 유지를 하는 그 유지비가 훨씬 싸게 들어서 조, 좋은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열받는 게 <laughs> 갑자기 이천만 원씩이나 되는 돈이 한꺼번에 날아간다면, 예, 배터리로 인해서 그동안 유지비 싸게 좋다고 좋아했던 게 너무 말짱 도루묵이 <laughs> 되는 것 같아가지고 좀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고, 그때가 되면 나는 어떤 결정을 해야 되지가 사실은 제일 그게 좀 걱정이었어요. 예. 그래서 근데 새 제품으로 바꿔준다면 새 제품이 더 이게 고장이 안 날 확률이 높아지니까, 예, 그래서 하는 말, 말이고, 만약에 뭐 그거에 대한 보증기간을 보장을 해준다면 그러면 또 연장이죠. 보증기간을 이게 바꿨던 제품에 대해서 그거에 대한 보증기간이 있으면 다행이지만 그것도 없이 리퍼 제품을 이천만 원이나 되는 돈을 들여서 교환을 해야 된다는 상황에 맞닥뜨리면 진짜 멘붕이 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그러면 이제 테슬라를 말고 이제 바꿔 타야 되나? 그런 생각도 사실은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근데 이 일 번이 유지비 작게 들고 오고 이 번이 뭐였냐면 auto steer거든요. 저는 장거리 운전 한 번씩 할 때 그러니까 좀 피로감, 그러니까 운전의 피로도를 확 줄여주니까 얘가 두세 시간 연달아 이렇게 운전하다 보면 저는 사실은 이렇게 왜 악셀 밟는 그 발도 사실은 그 허리도 아프고, 예. 발도 아프고 좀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사실은 차가 대신 해주니까. 그리고 얘가 잘 해주잖아요, 저보다. 물론 차간 거리를 <laughs> 너무 띄운다든지 내 성격과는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예. 그래서 그런 강점이 있는데 이게 조금 있다가 뭐 현대차나 사실은 다른 차에서 이런 자율주행 관련된 요런 소프트웨어적인 거가 개발이 된다면 그럼 갈아타겠죠. 예, 저도 <laughs> 갈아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음, 테슬라를 다시 타기에는 메리트가 사실은 떨어지잖아요. 분명히 이 강점이 있어서 탔는데 그 강점이 나중에 흔히 얘기해서 이게 완전 눈탱이로 돌아오는 <laughs> 상황이 생기니까 이천만 원 너무 크지 않나요? 사 년, 사 년, 오 년 차를 타고 나면 이게 감가도 생기잖아요. 우리 왜 보험, 어, 보험 들 때 보면 차량 감가 이런 게 뜨잖아요. 내 차가 지금 어느 정도의 그거라 하는 거. 그러니까 지금은 오천사백만 원 주고, 그러니까 처음에 살 때는 오천사백만 원 주고 샀는데 한 사 년 정도 타면 이게 사천 몇백만 원, 아니 사천만 원, 한 천만 원 더, 천만 원 더 떨어지겠죠. 그럼 한 삼천 몇백만 원 되겠죠. 그런데 거기에 거의 반값에 달하는 비용을 들여서 이걸 교환을 해야 된다. 아, 그러면 힘들 것 같아요. 저 같으면. 다시는 테슬라 안 볼 것 같아. 예. 옛날에 아니고 얼마 전에 그 왜 테슬라 테러 당하고 <laughs> 그랬잖아요. 그 사람들이 혹시 그런 사람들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사실은. <laughs> 왜 예전에 그런 이슈들이 있었잖아요. 왜 벤츠를 샀는데 벤츠에서 뭔가 이렇게 에이에스나 이런 부분이 마음에 안 든다고 어떤 분이 그 벤츠 영업소인가 그 전시장 앞에다가 자기 벤츠를 갖다 놓고 우리나라에서요. 그 왜 야구 배트 같은 걸로 차 부시고 막 그래 했던 거. 그게 사람이 얼마나 화가 나면 저럴까 했는데 좀 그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살짝 들어요. 그래서 또 고민을 하는 게 한국에 살아서 제가 삼성이나 엘지의 그 가전 서비스, 예, 예, 그 그런 거에 너무 익숙해져서 당연히 이게 에이에스를 받아들이고 있나 이런 느낌도 사실은 드는데 사실은 그게 그 브랜드가 갖고 있는 힘이 아닐까. 예, 그 테슬라라는 회사는 전 세계를 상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차를 또 많이 또 팔았잖아요. 그리고 이게 앞으로 이게 이제 뭐 더 많이 팔릴, 예, 더 많이 팔릴 수 있을 차인데 여기서 지금 이런 문제들이 생겼을 때 대응하는 방법에 따라서 물론 뭐 우주도 가시고, 예, 얼마 전에 뭐 스페이스엑스도 성공을 하시고 했는데 이런 사소한, 사소하진 않죠. 이런 대응 능력이 나중에 이제 어떻게 작용할지, 예, 조금 현재 테슬라를 타는 사람으로서 조금 걱정스럽기도 하고 우려도 섞이고 하니까, 예, 그래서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물론 제가 구독자도 작고 조회수도 작아서 제 채널 보시는 분들 뭐 그렇게 많지 않지만 그래도 제가 이 얘기는 하고 싶어서, 예, 그래서 일단은 리퍼 배터리건, 그러니까 배터리를 교환을 해주면 그 부분에, 그 배터리에 대해서는 보증기간을 좀 더 연장을 해서 동일 계통으로 같은 그 결함의 문제로 에이에스 건이 발생을 하면 보증기간을 연장을 해주는 거죠. 그것도 사실은 고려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그게 아니면 배터리를 새 걸로 바꿔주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런데 새 배터리가 또 고장이 안 난다는 보장도 없고, 진짜 복잡해요. 복잡하고 제가 생각해도 골치가 아플 것 같아요. 근데 음, 전기차는 사실은 배터리가 제일 메인이고 이미 이 전기차를 출시할 때 그 정도 각오한 거 아니었을까요? 그리고 배터리가 그 처음부터 사실은 여러 가지 상황이 문제가 있어서 이게 자꾸자꾸 이렇게 어느 정도 발전되고 뭐 이렇게 하다가 이게 결국은 가격 대비 가성비 따져갖고 만든 게 이 엘에프피 배터리인가 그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그냥 한국 사는 오십 대 아줌마가 느끼기에 오천삼백만 원짜리 샀는데 에이에스 문제가 이렇게 이제 큰 걸림돌로 다가온다. 좀 상식적이지 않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증기간 요런 것도 사실은 좀 문제가 되는 것 같고, 전반적으로 이런 거에 대해서 테슬라에서 한번 손을 보던지 다음 행보를 위해서 뭔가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라도 반영될 리는 없겠지만 <laughs> 반영되었으면 하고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이 영상을 올리는 거고요. 그 몇 년 전에 그 전기차 코나 다들 기억나실 거예요. 현대에서 코나가 배터리가 관련 이슈가 좀 있어갖고 불나고 뭐 문제가 좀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현대에서 그걸 전부 다 그거 배터리를 교환을 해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현대 에이에스 센터 관련자분을 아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분한테 그렇게 들었어요. 코나는 전부 그렇게 조용히 에이에스를 싹 다 해줬다. 예, 그래가지고 음, 그 문제는 완전히 싹 진짜 조용히 묻혔잖아요. 예, 조용히 됐고, 그런 부분에서 현대차를 샀었어야 하나 하고 <laughs> 걱정이 후회가 되기도 하고, 그런 부분에서 또. 그리고 이 자동차는 사실은 저 혼자만 타는 게 아니고 가족들이 대부분 타니까, 뭐 그래서 패밀리카 타겟으로 한 그 롱 버전도 출시하고 뭐 그렇게 하는데, 그런 차에 에이에스 문제가 이렇게 매끄럽지 않다. 예, 이렇게 된다면 좀, 음, 지금은 전기차가 뭐 크게 많이 이렇게 아직은 많은 분들이 안 타기 때문에, 예, 이게 막 수면으로 떠오르고 그러진 않지만, 이게 더 많은 사람들이 전기차를 사실은 타야 되잖아요. 이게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넘어가는 단계인데, 이렇게 넘어가는 단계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면 사람들이 배터리를 바꿔야, 뭐 몇 년 타면 배터리를 바꿔야 된다는데 그 돈을 뭐 이천만 원씩 주고 그러면 아주 그 차값이 나중에는 팔천만 원짜리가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칠천만 원짜리가 되는 거죠. 오천삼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더 해야 되니까. 그러고도 십 년을 못 한다는 얘기잖아요. 십 년을 못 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상당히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전기차, 온 동네에 전기차 사라고 제가 막 맨날 얘기하고 댕겼는데, 이제 전기차 사지 말라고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운전하면서 진짜 이 운전 피로도는 좋거든요. 이게 오토스티어 사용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너무 잘 타고 다녀요. 이 차를 잘 타는 이유가 가성비인데 비용이 적게 나가고 그런 건데, 한 방에 이천만 원 털어놓는 거는 그건 정말 이 멘탈이 터질 것 같습니다. 예, 진짜 그 왜 눈탱이 맞는 기분일 것 같아요. 어쨌든 새 걸로 보증기간 전부 어떻게 좀 잘 좀 해결해서 좋은 방향으로 개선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트민이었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